자, 오늘 이 시간에는 몇 쪽이었죠? 저번에 부분적분법 했었죠? 백사십오 쪽 할 차례야? 백사십오 쪽?
네.
자. <clears throat> 자, 부분적분법을 여러 번 적용하는 경우라고 나왔네. 자, 여기는 되게 고통스럽습니다. 알겠어요? 자, 봐봐. 자, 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가 뭐지? 일 번 문제가 뭡니까? 자, integral x제곱 곱하기 코사인 x의 dx 이렇게 나왔네. 오케이? 자, 그럼 얘가 사랑해요 엘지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오케이, 이거 하라고 그랬죠? 사랑해요 엘지 일 엑스 x제곱. 예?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사인 코사인. 오케이? 사랑해요 엘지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 오케이? 그럼 여기 봐봐. 잘 들어. <clears throat> 얘는 x제곱하고 코사인 x가 있으니까 x제곱이 지금 어디에 더 가깝냐? 엘엔엑스에 더 가깝지? 얘가 지엑스고 코사인 x는 어디에 더 가까워? 이에프 소나타에 더 가깝죠? 이렇게 되는 소리야. 오케이? 그러면 자, f'x를 왼쪽 어디? 하단. 예? 지엑스를 오른쪽 상단에 놓자고 그랬죠? 그럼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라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니? sin x를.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일 번 어떻게 됩니까? x제곱 곱하기 sin x죠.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이 번 했더니 어떻게 돼? 이엑스 곱하기 sin x의 dx 이렇게 되면 소리지. 맞죠? 얘를 여기 봐봐. x제곱 곱하기 sin x에 마이너스 이로 뺐어. 그럼 x 곱하기 sin x의 dx가 나오는데 요 새끼가 또 어떻게 돼? 이걸 부분적분을 한 번 더 해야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laughs> 자, 그럼 여기 봐봐. Integral 여기 x 곱하기 sin x의 dx 부분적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에? 얘는 어떻게 되냐? 봐. f prime x가 뭐가 되냐? sin x가 되는 거고 gx가 뭐가 돼? x가 되는 거지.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코사인 x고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뭐가 돼? 일. 자, 일 번 마이너스 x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하면 여기 플러스 코사인 x의 dx 돼버리지. 예? 그럼 일단 얘는 마이너스 x 코사인 x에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자. 오케이? 지금 적분상수 선생님 안 썼습니다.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x제곱 곱하기 sin x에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의 코사인 x 더하기 sin x 해놓고 적분상수를 c 이렇게 써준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네.
그래요? 그럼 얘를 이쁘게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 sin x 더하기 이엑스에 코사인 x 플러스 c 이렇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
네.
이해가니? 근데 미리 얘기하는데 여기 봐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같이 나오잖아. 여기를 뭐라고 써놓냐면 무한도리라고 일단 써놓으세요. sin x 곱하기 이엑스승이나 코사인 x 곱하기 이엑스승 이런 꼴을 무한도리라고 그래요. 무한도리. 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같이 나오면. 알겠어? 영현아 이해 가냐?
예.
이해 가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봐볼게요. 이 번 문제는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 integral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dx 이렇게 나왔네. 자, 녹화 잘 되고 있냐 한 번만 확인할게요. 오, 무서워. 안 무섭니? 선생님 무섭다. <laughs> 자, 자, 이것도 봐보자. 이제 바로바로 가볼게. 네? 야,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니까 얘는 이의 마이너스 x승에 지엑스가 지금 뭐가 되냐? x제곱. 얘는 뭐 하기 쉬운 놈이야? 적분하기 쉬운 놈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이엑스 이렇게 된다 소리지.
네.
자, 일 번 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개. 마이너스 integral이니까 얘는 플러스 돼버리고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네.
이해 갑니까?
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봐봐. 여기 이를 앞으로 던지자. 됐어?
네.
그러면 이 부분을 한 번 더 적, 뭐냐? 부분적분 해야 되는데 소리지? 이해 갑니까?
네.
그럼 다시 또 f prime x는 이의 마이너스 x, gx는 뭐가 되냐? x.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에 얘는 미분하면 뭐가 돼?
이,
일. 자, 일 번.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x승에 플러스 integral 이의 마이너스 x승에 dx 이렇게 돼버리겠죠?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네.
예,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죠?
네.
오케이? 그럼 얘를 좀 이쁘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승이잖아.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x승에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에 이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여기다 쓰면 된다 이 소리지. 예? 마지막 이걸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으로 빼면 어떻게 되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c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
네.
계산 징글징글하죠? 예? 부분적분을 몇 번 해야 되니까? 두 번을 해야 되니까. 오케이?
네.
알겠어요? 이해갑니까?
네.
그치?
자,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봐보자. 자, integral x 곱하기 lnx의 제곱에 dx. 자, 이거 봐봐. <clears throat> 이런 문제 나왔을 때 항상 의심을 해봐야 돼. 얘는 치환적분인 줄 알고 lnx를 fx, 얘를 미분했더니 x분의 일이 안 나오지? 치환적분이 안 된다 이 소리잖아?
네.
그죠? 그러면은 뭔 곱하기 뭐니까 부분적분이라 이 소리야. 에? 사랑해요 엘지. 엘지가 엄청나게 강력한 새끼죠? 알겠어요? 엘지가 엄청나게 강력한 새끼입니다. 어떻게 돼? f prime x가 뭐가 될 수밖에 없고 x, gx가 뭐가 될 수밖에 없냐? 응? lnx의 제곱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야. 알겠어?
네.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니? 이분의 일 x제곱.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lnx 곱하기 x분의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맞죠?
네.
<laughs> 거지 같은 것 같네. 일 번. 얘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x제곱에 lnx의 제곱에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 이분의 일 x제곱에 이 lnx 곱하기 x분의 일에 dx 이렇게 된다 그러지?
네.
산수 잘해야 합니다. 이, 이, xx 이렇게 돼버리네. 그러면은 이분의 일에 x제곱에 lnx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integral x 곱하기 lnx의 dx 이렇게 되면 되지, 그러지? 맞죠?
네.
얘가 여기서 여기 봐봐. 이 부분 봐보자. Integral x 곱하기 lnx의 dx 봐볼게. 에? 오케이? 그럼 사랑해요 엘지 이에프 소나타 변이 한 개죠? f prime x가 뭐가 돼? x고 gx가 뭐가 되냐? lnx지?
네.
자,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x제곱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x분의 일.
x분의 일이죠. 자, 일 번 이분의 일 x제곱에 lnx지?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이죠. 이해 갑니까?
네.
이렇게. 얘는 이분의 일 x제곱 곱하기 ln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dx네. 맞습니까?
네.
오, 그럼 이분의 일의 x제곱에 lnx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되냐? 적분하면 사분의 일이냐?
네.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지?
네.
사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여기다 넣는다 이 소리죠? 에?
네.
답은 이분의 일 x제곱에 ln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에 그냥 lnx 플러스 사분의 일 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써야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얘가 답이네요.
<clears throat> 징글징글하죠. 예? 징글징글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징그러울 게 하나도 없죠. 제가 풀고 있잖아요. 에? 알겠어? 에? 부분적분 거지 같아요. 그지? 자, 녹화 잘 되고 있습니까? 녹화. 오, 잘 되고 있네. 이거 날아가면 나 미쳐버릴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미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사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을 보면 여기 봐봐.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x승의 dx 이렇게 됐네. 네? 자, 그럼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니까 f prime x가 뭐가 되냐? 이의 x승이고 gx가 뭐가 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네.
X제곱 마이너스.
자, 얘는 뭐 하기 쉬운 놈이야? 적분하기 쉬운 놈이지? 이의 x승, 얘는 뭐? 미분하기 쉬운 놈이네. 이렇게 되냐?
네.
자, 일 번 하면 어떻게 돼? 이의 x승의 x제곱 마이너스 x에 맞죠?
네.
마이너스 integral 어떻게 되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승의 dx지? 자, 그러면 얘를 뭐? One more time 한 번 더 해야 된다, 그죠?
네.
자, 그럼 integral 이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엑스승의 dx지? f prime x가 뭡니까? 이의 x승에 gx가 뭐가 되죠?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자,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 얘는 뭐하기 쉬운 놈, 미분하기 쉬운 놈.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의 x승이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integral 이 곱하기 이의 x승의 dx 이렇게 되냐? 그러면은 이엑스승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의 x승 플러스 c 뭐라고 쓰자? 얘를 이쁘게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이의 x승 플러스 이니까 이걸 여기다 넣어주면 <clears throat> 이의 x승에 x제곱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이엑스승에 이거 마이너스 c라고 하면 안 돼. 적분상수는 그냥 c야.
네.
알겠어? 자, 그러면 이의 x승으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 x제곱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c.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이해 갑니까? 징글징글하죠? 에? 그러니까 이번 기말고사 부분, 이 부분은 손으로 풀어야 돼. 손이 안 움직이면 이거 풀 수가 없어. 알겠어, 용현아? 예? 좆되는 거예요. 예?
아, 힘들다. <laughs> 아, 힘들어. 너희가 부럽다. 자, 오 번 봐보자. 자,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dx입니다. 그럼 여기는 이건 알고 푸는 거야. 예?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예? 이에프 소나타 별이 한 개에서 이거 나오면 제일 어려운 거라고. 예?
네.
얘는 뭐라고? 무한돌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먼저 봐봐. 자, 이에프 소나타니까 별이 한 개니까 f'x가 이의 x승이고 gx가 뭐가 되냐?
사인.
sin x란 말이야. 자, 얘는 뭐 하기 쉬운 놈이야? 적분하기 쉬운 놈이지? 얘는 뭐 하기 쉬운 놈이고 미분하기 쉬운 놈이고. 오케이?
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x승 곱하기 sin x지? 마이너스 integral 이 번이죠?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 이렇게 되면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적분해야 되니까 얘를 이렇게 끌고 옵니다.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얘는 자, f prime x가 이의 x승이고 gx가 뭐가 됩니까? 코사인 x죠. 자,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이네. 이의 x승 얘는 뭐? 미분하기 쉬운 놈이죠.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된다 소리죠. 맞죠?
네.
일 번은 어떻게 되냐? 이의 x승 곱하기 뭐가 돼? 코사인 x에 어? 마이너스 integral 했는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dx 이렇게 돼버리지?
네.
오케이. 자, 얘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봤어. 예? 잘 들어. 얘지. 그럼 얘는 얘봐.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dx를 지금 적분하고 있는데 그럼 얘가 지금 이의 x승 곱하기 sin x에 마이너스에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 플러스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dx잖아. 맞지?
네.
그러면 여기 봐봐. 얘를 또 적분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부분적분이 계속 나온다 이 소리야. 그럼 얘를 어떻게 풀 것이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지. 얘.
네.
integral 이의 x승의 sin x의 dx잖아. 얘를 구해야 돼. 여기를 i라고 놓으면 여기도 뭐 돼버리냐?
I.
i 돼버린다 이 소리지. i 구하면 된다 이 소리야. 그럼 i는 이의 x승 곱하기 sin x에 마이너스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에 마이너스 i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오케이? 예?
네.
그럼 이걸 이렇게 넘기면 어떻게 돼?
이 i는 이의 x승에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나는 i를 구하는 거지. 그럼 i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이의 x승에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 적분상수 꼭 써줘야 됩니다. 알겠어요?
네.
그러면 얘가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 i가 지금 얘니까. 얘 가요? 그래서 얘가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우와. 얘 같죠? D 지는 겁니다. 알았어요? 뭐라고요? D 지는 거라고요. 네? 이제 D에서는 여기에 이제 정적분이 있다고 생각해봐라. 생각만 해도 고통스럽죠? 그래서 선생님 누누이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적분을 지금 이 추운 날에 할 수 있다는 거 행복입니다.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이거 여름에 배웠어요. 와, 습기 찬 날 이거 와! 생각도 하기 싫다. 아, 이십팔 번 봐볼게. 녹화 제대로 되고 있나? 오, 여기 날아가면 울 것 같아. 와. 갑니다. 자, 함수 에이치엑스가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에 대하여 에이치 영 값이 이분의 일일 때 h 파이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오케이? 이것도 봐봐. 무한돌이지. 네? 그럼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 이게 지금 에이치엑스잖아. 그럼 얘는 적분상수 구하라고 나온 거고. 오케이? 자, 무한돌인 걸 알고 이제 푸는 거야. 얘는 이의 x승에 지엑스가 뭐냐? 코사인 x. 자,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 이의 x승. 얘는 뭐하기 쉬운 놈? 미분하기 쉬운 놈 코미 마사. 맞지? 자, 일 번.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에 이 번 하면 플러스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사인 x의 dx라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럼 다시 여기 자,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사인 x의 dx를 빼서 자, 얘는 f prime x가 뭐가 되냐? 이의 x승에 gx가 뭐가 돼? sin x 이렇게 되네. 자, 얘는 적분하기 쉬운 놈 이의 x승에 얘는 미분하기 쉬운 놈 삼이코 이렇게 된다 소리지? 자, 일 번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마이너스 integral 어떻게 되냐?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 이렇게 된다 소리지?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에 자, 이의 x승 곱하기 sin x의 마이너스 integral 이의 x승 곱하기 코사인 x의 dx죠? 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봐.
여기 봐봐라, 여기 봐. 우리는 얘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i라 놓으면 여기가 뭐가 돼? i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네.
여기 마이너스 i니까 넘어가면 이아이가 이의 x승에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네.
우리가 구한 i, 이 i가 뭐가 되냐 지금? i가 뭐가 돼? hx가 된다 이 소리죠. hx는 이분의 일에 이의 x승에 sin x 더하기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된다 이 소리지.
네.
맞죠? 이 적분상수 구하라고 얘가 나온 거야. 에? 에이치 영 값은 뭐가 되냐? 이분의 일에 이의 영제곱에 sin 영은 영에 코사인 영은 일이지? 얘가 지금 뭐가 돼? 이분의 일 된다 이 소리죠? 맞지? 그럼 얘는 일 되고 얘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더하기 c가 뭐가 돼? 이분의 일이지? 그럼 c는 뭐가 돼? 영 된다 이 소리네.
네.
됐습니까? 그럼 적분상수 이게 영이니까 에이치엑스가 지금 어떻게 돼버리니? 이분의 일에 이의 x승에 sin x 더하기 뭐가 되냐? 코사인 x 이렇게 돼버리죠? 예?
네.
문제는 지금 뭘 구하라고 그랬어? h파이? 그럼 h파이의 값은 이분의 일에 이의 파이승에 sin 파이는 영이죠?
네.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파이승.
예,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선다에는 답이 뭐가 됩니까? 이 번이 된다 이 소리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뭐? 이의 파이승. 이해 갑니까?
네.
그치? 자, 고생하셨습니다.